안녕하세요. 최준원 집사입니다. 5월 10일 주일예배 주일 광고입니다. 5월 목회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5월 10일은 어버이 주일로 드립니다. 5월 11일 월요일에는 순전한 큐티를 개강합니다. 5월 17일 주일 성령 축하의 밤 있습니다. 5월 31일 성령 강림주일 가정예배 날입니다. 코로나19 관련 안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코로나19 사태가 진정 국면에 접어들어 정부는 5월 6일부터 생활방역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상을 회복하기 위한 준비 단계에 들어선 것입니다. 이런 상황 변화에 따라 우리 교회는 점진적으로 예배와 사역을 정상화하고자 합니다. 우선 5월 10일 주일은 건강상 문제가 없는 전 교우들과 함께 현장 예배를 드리고 온라인 예배도 진행하여 참여키가 어려운 분들에게 참여할 수 있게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미 5월 6일 수요 사경회를 시작했고 5월 8일 금요 기도회를 시작한 바가 있습니다. 이제 5월 10일부터 주일 저녁 예배도 시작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교회 학교도 전 부서에 현장 예배를 드리고 있고 참여하지 못한 학생들을 위해 온라인 예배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생활 방역이 실시된다고 해도 예배 현장이 안전한 곳이 되도록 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다음과 같은 점을 시행하고자 합니다. 우선 예배 전후 방역소독을 실시하고 예배 참석 전후 세정제로 손 씻기를 실시하고 좌석 배치도 거리두기를 시행하고 그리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예배드리기입니다. 교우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예배 찬양 광고입니다. 어버이 주일로 드립니다. 금요기도회는 2교구에서 주관합니다. 예배위원회 안내에 따라 앞자리 중앙부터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교육 광고입니다. 새가족 성경 공부는 아직 없습니다. 성경 통독 대행진입니다. 2897번 김세경 2020년 1월 1일부터 5월 2일까지, 2898번 백승국 2020년 2월 20일부터 4월 29일까지, 2899번 박현주 2020년 1월 28일부터 날짜가 틀렸습니다. 2900번 국승도 2020년 3월 5일부터 5월 5일까지. 선교 전도 광고입니다. 은천 중국 선교회 후원을 받습니다. 후원 계좌입니다. 신한은행 140-007-783920 상도중앙교회입니다. 봉사 친교 광고입니다. 정성우, 박가미 462샘 성도 등남하셨습니다. 모친상이 있었습니다. 432샘이고요.
백승덕 안수 집사님 빙모상입니다. 푸드뱅크 후원을 받습니다. 자원봉사자는 도시락 배달은 매주 월요일 점심시간 30분, 생필품 배달은 매주 셋째 주일입니다. 가정사역 광고입니다. 주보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상도중앙가정예배로 밴드를 검색한 후 가입하시면 됩니다. 사진, 동영상 나눔, 추첨 시상 등 자세한 내용은 가정예배지를 참조해주세요. 행정 광고입니다. 본관 1층 주차장은 장애우, 노약자, 새가족을 위한 공간입니다. 차량을 이용하시는 성도들께서는 숭실대 지하 주차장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은 무료 주차입니다. 사무실에서 주차 확인증 가져가시고 출차는 중문, 환경직 진영관 옆으로만 가능합니다. 성당 장식 헌금을 받습니다. 주일과 절기, 부활절, 감사절, 대림절, 성탄절 등 신청을 받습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11조 헌금은 신한은행 100-029-077260 예금주 상도중앙교회입니다. 홍길동 76 11조 은천 중국선교헌금 계좌입니다. 신한은행 140-007-783920 건축 헌금 계좌 안내입니다. 신한은행 140-008-806433 홍길동 95 건축. 감사헌금이나 주일헌금은 11조 헌금 계좌에 넣으시고 성명, 생년, 헌금 항목으로 표기해 주셔야 합니다. 홍길동 95 감사. 서울관악노회 여전도회 연합회가 정기총회를 합니다. 5월 14일 목요일 오전 11시 본당입니다. 샘지기 모임 있습니다. 5월 12일 화요일 오전 10시 본관 6층 비전홀입니다. 반가운 얼굴들 만나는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